전원 버튼 같은 게 있는데요? 혹시 치마 안쪽에 있는 건 아닐까? <laughs> 아, 존나 다급한 거 봐라. 목 뒤에 있어요. 기다리셨죠? 해독제가 완성됐어요. 그래도 깔끔하게 돌아왔네요. 부드러운 피부, 오똑한 코, 촉촉한 입술, 반듯한 턱. 선배가 없었더라면 슬픈 개구리 메이드로 살아야 했을 거야. 대회 우승을 목표로 하면 준비해야 할 게 많을 거야. 곧 있을 4강 대결도 준비해야 하고 대회가 끝나고 바로 선배를 만나러 돌아올게. 새로운 챔피언 아르젠트의 트로피를 든 채로 말이지. 다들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 저 한 가지 부탁이 있는데 모니카 교수님, 네, 필요합니다. 모니카 <laughs> 교수님이 필요합니다. 아르젠트의 메이드가 되어주세요. 선배는 아카데미의 교수야. 우리보다 해야 할 일도 많고 바쁜 몸이라고. 매니저의 마음은 이해하지만 선배한텐 무리한 부탁이야. 하지만 모니카 교수님의 따뜻한 미소를 잊을 수가 없어. 그건 연습하고 흉내낸다고 해서 따라할 수 있는 미소가 절대 아니야. 타고난 마음씨로부터 나오는 따뜻함이지. 그런 따뜻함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 너도 모니카 교수님과 함께하고 싶지 않아? 아르젠트는 교수님 같은 메이드가 꼭 필요해요! 모니카 교장 선생님의 눈이 마주치자 교장 선생님은 의미심장하게 고개를 끄덕인다. 아스테리아의 마법약 담당 교수는 모니카 외에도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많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 역시 유미 교장 선생님 뭘 아시는구만. 좋은 기회지 않겠나? 새로운 환경에서 너의 재능을 발휘해보는 것도. 와, 좋아! 우효! 큰일을 해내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모두 언제나 응원하고 있습니다. 모니카는 새로운 동료가 됐다. 우리 다음 상대는 머슬랜드. 머슬랜드는 뭔가 메이드 카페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이름인데 그 이름답게 머슬랜드의 메이드는 전부 엄청난 괴력의 <laughs> 소유자들이야. 머슬랜드의 메이드가 되기 위한 최소 조건이 3대 500이거든? 우와 씨. 어떤 재료도 압착해서 주스로 만들어버리는 머슬프레스 퍼포먼스가 엄청나게 인기 많아. 그 중에서 단연 최고는 바로 에이스 메이드인 탱크 마리아. 파인애플은 물론 코코넛마저 맨손으로 가볍게 쪼개버리는 <laughs> 강철의 메이드야. 인간의 범주를 벗어난 것 같은 고도로 발달한 근육은 마법과 구분할 수 없다. 아카데미 시절 같은 반이었던 마리아가 자주 했던 말이죠. 교수님급이라는 거네? 머슬랜드의 매출은 21만 2,900골드. 허허, 뭐야 이거? 개무서운데? 준결승전의 상대가 너라니 so amazing! 너무 반가워서 이렇게 한 걸음에 달려왔어. 당신은 누구야? 안녕하세요, 저는 아르젠트의 매니저입니다. 나는 머슬랜드의 마리아, 통칭 탱크로 불리지. 지금 벨의 특훈 시간이라 자주 운동 중일 거예요. 마리아 오랜만이야. 정말 잘 지냈니? 어쩌고저쩌고. 지금 보시다시피 아르젠트의 메이드야. 근데 얘 <laughs> 스카우트야 이거? <laughs> 그나저나 이번 대결은 벨뿐만 아니라 유도 상대해야 한다는 건데 두 명의 강적을 상대해야 한다니 이거 쉽지 않겠어. 존나 무서운데요? 이 형님 나도 이기겠는데? 아카데미 시절부터 나는 널 라이벌이라고 생각해왔으니까 이번 대결에서 승리하고 나의 강함을 입증해보겠어. 그래도 얘는 좀 정정당당하긴 하네요. 벨에겐 대신 안부 전해줘.
어? 얘 걔잖아. 그리즐리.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지 않아? 여기 근처에 일이 있어서 말이야. 요즘엔 사채 말고도 다른 비즈니스도 하고 있고 운영하고 있는 그 카페 꽤나 잘 나가는 모양이야. 역시 처음 봤을 때부터 알아봤다니까. 근데 얘가 사람 보는 눈이 좀 있네. 지금도 우리 회사로 들어올 생각은 없지? 아직은 여기서 해야 할 일이 많아서요. 쟨 뭐야? 찾았다 도둑놈! 뭐? 나한테 하는 말이냐? 어라? 다르잖아. 뭐하는 놈이야 이거. 뒷모습이 닮아서 인형탈을 훔쳐간 도둑인 줄 알았어요. 얜 이름부터가 퍼리야? 코스프레 행사를 준비 중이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제 동료의 인형탈을 쓰고 도망가 버렸어요. 실례가 안 된다면 그 도둑을 찾게 도와주실 수 있나요? 건물 내부까지 샅샅이 찾아보자. 이 새끼야? 분명 인형탈을 쓰고 얼굴을 확실하게 가렸는데. 용서해줘. 처음부터 훔칠 생각은 없었어. 나도 그저 부탁을 받은 것뿐이야. 대부업체 킹파이낸스에서 부탁을 했다. 비스트 캐피탈의 그리즐이라는 사람이 쓰고 있는 곰인형탈을 훔쳐오라고 시켰어? 혹시 이 몸을 말하는 건가? 그럼 이 인형탈은 뭐지? <laughs> 젠장, 이마저도 잘못 훔친 거였다니. 감히 내 인형탈을 훔치려 한 그 상판떼기 좀 볼까? 평범하게 우리 가게에 오는 손님인데? 잃어버린 인형탈을 찾아왔어요. 덕분에 행사에 무사히 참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름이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쟤는 메이드 카페 매니저예요. 최근 엄청 유명해진 메이드 카페 맞죠? 감사의 의미로 앞으로 종종 카페에 놀러 갈게요. 네가 퍼리가 메이드 카페 와서 뭐하니? <laughs> 저희 퍼리는 수상할 정도로 돈이 많으니까 분명 가게 매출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참 이상하죠? 이 사람들은 유독 왜 돈이 많은 거야? 특수손님 퍼리 추가. <laughs> 미치겠네. 와, 퍼리야! 수상할 정도로 돈이 많아. 벨, 모니카! 우리들의 명예로운 배틀을 위한 준비는 다 마쳤겠지? 전력으로 덤벼라. 뭔가 손님을 힘으로 내쫓을 것 같냐? 메이드의 체력이 2배로 소모됩니다. 오늘 하루 1일 노예 계약 한번 해서 가자. 얘는 기술 뭐지? 모든 메이드의 능력치 감소. 아하이. 아, 스탯 깎였어. 스탯 깎여가지고 다 평범한 얼굴 된 거 봐. 이번에도 무난무난하게 이기겠네요. 아하, 스탯 자꾸 깎이게 하네. 우린 인건비도 안 들지롱. 챔피언십 4강 아르젠트 대 머슬랜드. 등자는 당연히 아르젠트죠. 놀랍습니다. 망하기 직전이었던 메이드 카페가 계속해서 이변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메이드 챔피언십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우효! 드디어 한 걸음만 남았다! 그런 여리여리한 body로 이런 힘을 낼 수 있다니 대단하고, 내가 봤을 때는 네가 더 대단하다 야. 근데 그래도 얘는 좀 착하네요. 이겨도 막 뭐라 안 하고 져도 서로 칭찬해주는, 이게 진정한 스포츠맨십이죠. 라이벌이자 선망의 대상이었던 너에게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있어 다행이다. 얘는 착해. 무섭긴 한데. 드디어 메이드 챔피언십 결승전입니다. 우리의 결승전 상대는 메이드 카페를 잘 모르는 사람들조차 한 번쯤은 들어봤다는 그 카페. 전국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고 메이드 챔피언십 최다 우승자이자 8년 연속 챔피언인 러블리 메이드. 예상은 했는데 정말 러블리 메이드일 줄이야. 너무 유명해서 구경조차 못 해본 곳인데 결승전에서 만나게 됐대요. <laughs> 회사에서 직접 전국의 우수한 메이드들을 직접 스카우트하기 때문에 노래면 노래, 요리와 접대 능력 모두 뛰어난 메이드들만 모여있답니다. 아직까지 나한테 스카우트 제의가 오자는 거 보면 안목은 좀 부족한 것 같아. <laughs> 와, 얘네 39만 9,500원? 얘네 너무 높은데? 와, 나 방금 그 머슬팀 걔네 이기는데 20만 얼마로 겨우 이겼는데? 두 배를 벌어야 되네? 얘들아, 이거 봐. 내가 뭘 가져왔게. 뭐야 이거? 이건 그냥 로봇이야. 이제 로봇도 나오네. 손으로 직접 로봇의 머리를 두드려보니 금속 재질의 소리가 난다. 이렇게 정밀하게 만든 로봇은 처음 봐. 외계인을 고문해서 <laughs> 만든 건가? 이 메이드복은 베리또 강제로 입힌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처음 봤을 때부터 그 모습이었어. 얘는 그냥 딱 여기 오려고 만들어져 있었네. 그럼 로봇 주인이 메이드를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었나 보다. 전원 버튼 같은 게 있는데요? 혹시 치마 안쪽에 있는 건 아닐까? <laughs> 아, 존나 다급한 거 봐라. 목 뒤에 있어요. 24핀 단자로군요. 요즘엔 거의 쓰이지 않지만 예전엔 많이 사용됐습니다. 편의점에는 없는 게 없으니까 24핀 충전기를 팔 수도 있다는데요. 한번 가보자, 편의점. 진짜 없는 게 없는지. 진짜 있단 말이야? 조심스럽게 단자에 충전기를 연결했더니 램프에 빨간불이 들어온다. 안 충되는데 얼마나 걸려? 초록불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겠네. 영업을 하면서 충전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보자. 이상한 박사님이 왔네. 어서오세요 주인님, 카페 아르젠트입니다. 이런 이런 14년 전에 그곳과는 단지 이름만 같은 곳이었나. 낯선 남자가 조용히 중얼거린다. 귀여운 메이드 여러분들, 메이드를 그만두고 카페를 떠나세요. 이거 뭔들? 메이드 카페는 여러분들에게 너무 가혹한 곳입니다. 미소와 친절을 당연시 여기고 도를 넘어 비정상적인 요구를 하고 SNS로 악플과 험담을 퍼뜨리고 카페 밖에서까지 메이드에 집착하는 손님들. 근데 이건 메이드만 그런 게 아니지. SNS나 뭐 일하는 곳이나 심지어 유튜브까지 악플 같은 거는 뭐 이런 위험한 그림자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만두세요. 모두 여러분을 위한 조언이라고나 할까나? 본인 소개를 하는 건가? 카페에 들어와서는 다짜고짜 메이드를 그만두라니. 그 면상에 특제 오므라이스를 먹여주기 전에 썩 꺼져라. 그렇다고 해서 저 같은 진상, 본인이 진상인 건 알고 있네? 아니 저보다 더한 진상을 막을 수 있을지 의문이군요. 어? 뭐야? 주인님께 실례네요. <laughs> 오베가 굳이 막아주지 않아도 좋았을 텐데 오히려 업계 보상이었을지도. <laughs> 저는 지극히 평범한 기계공학자 닥터 알맨. 인간의 모든 능력을 상회하는 이 메카 메이드라면 제가 말한 문제들이 전부 해결되고 여러분들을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줄 겁니다. 걱정해주시는 건 이해하지만 좋은 발상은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여긴 제 소중한 하렘이에요! 정말 주인공 한결같다. 아르젠트의 간판, 그리고 여기 귀여운 메이드들을 보고 있자니 좀 더 계획을 서두르고 싶어졌습니다. 영업 대결로 이 메카 메이드들의 능력을 직접 보여드리죠. 어? 아직 결승전 안 했는데? 얘네가 먼저 뜨나? 바로 영업 대결! 트러블 수치 2배 증가? 근데 얘네 최대 매출이 우리는 지금 31만원인데 얘네 17만원밖에 안 되는데? 너네 그걸로 상대가 되겠니? 개팰 것 같은데요? 무작위 손님이 내쫓기고 20초간 테이블 한 개를 사용할 수 없다고? 아, 근데 내가 봤을 땐 저거 당해도 이겨. 제가 지금 메이드들 레벨도 안 올리고 메뉴 돈 많이 벌려고 메뉴만 계속 업그레이드하고 있거든요? 하나 쫓겨난다. 제발 아래쪽 애들. 아, 제가 쫓겨났네? 근데 테이블 하나 못쓰게 막아도 이미 이길 것 같긴 했어. 쟤네는 너무 너무 허접이다. 우리 이기려면은 그 1등 결승팀 데리고 와야 이기지. 이제는 격이 달라. 두 배 차이인데 매출이 되겠냐고. 하지만 덕분에 좋은 데이터를 얻었어. 오히려 좋아. 여러분들을 구원할 테니 조금만 더 <laughs> 기다려주세요. 머지않아 인간 메이드는 전부 메카 메이드로 대체될 겁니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이 대머리 아저씨야? 어이구, 대머리들한테 실례인데? 너무 오랫동안 연구실에 틀어박혀서 미친 게 아닐까요? 맞다, 얘가 있었지? 오, 드디어 충전 다 됐어. 잠깐, 설마 위험하진 않겠지? 얼마 전에 카페에 들이닥친 그 미친 박사와 관련이 있을 수도 있고. 일어났다. 얜 알파야 이름이? 여기저기 바쁘게 살펴보던 로봇이 이내 메이드들을 스캔한다. 아르젠트의 메이드 벨, 보라, 카렌, 애쉬, 모니카, 일치, 그리고 인간, A대학교 휴학 중, 오타쿠, 성적 호기심 매우 높음, 연애 경험, 아, 성적 호기심! <laughs> 난 그 공부 성적 얘기하는 줄 알았네. 매니저님 일치! 그렇다는 건 제가 아르젠트에 무사히 도착했다는 의미군요. 어떻게 내 개인정보를? 안녕하세요. 만나게 되어 반가워요. 제 이름은 알파. 닥터 알멘의 구원 프로젝트로 탄생한 첫 번째 메카 메이드예요. 그런데 왜 쓰레기 더미에 버려져 있던 거지? 무리해서 오는 바람에 배터리가 방전돼 버렸어요. 절전 모드로 잠들어 있는 동안 고물상에 팔려가는 건 아닐까 엄청 걱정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되어 다행이에요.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야 하는 사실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이 새끼 뭐지? 뭐였지? 내가 왜 왔지? <laughs> 이러고 있네? 외부 충격 로그. 기억장치의 데이터가 손상돼서 기억이 나지 않아요. 꼭 알려야 한 사실이라는 게 뭘까? 너 박사의 명령으로 우리 카페에 몰래 숨어들기 위해 거짓말하는 건 아니겠지? 아니에요. 거짓말이라뇨. 저는 거짓말 같은 거 할 줄 몰라요. 보통 이런 녀석들이 참 나쁜 녀석들이죠. 박사님의 명령이 아니라 정말로 저 스스로 여기에 온 거예요. 제 말을 믿어주세요. 알파 혹시 너도 접객할 수 있어? 어, 그러네? 얘도 되면은 당연하죠. 저는 인간 메이드를 대신하기 위해 만들어졌으니까요. 저 할 수 있는 거 되게 많아요. 요리, 설거지, 라이브쇼, 자폭 시스템까지. <laughs> 못하는 게 없어요. 정말 못하는 게 없구만. 여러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할게요. 잘 부탁드려요. 알파는 새로운 동료가 됐다. 어? 잠깐만. 그러면은 와, 메이드 다 모았어요. 메이드 얘까지가 딱 그거네. 잠깐만, 얘 스킬이 뭐냐? 모든 테이블을 연장 상태로 만듭니다. 모든 외형 타입을 가집니다. 얘는 어디에도 다 먹힌다는 얘기네. 개 좋은데요? 일단 얘도 레벨업 좀 시켜줄게요.
봐봐, 외형 모든 타입이잖아. 얘는 개사기야. 얘는 고정픽이고 이러면은 드디어 결승전인가. 신사숙녀 여러분, 그리고 전국의 수많은 팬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대망의 메이드 챔피언십 결승전, 오늘 두 카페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현존 최강 최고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실력의 카페, 수많은 도전자들의 무릎을 꿇게 만든 메이드 카페의 여왕, 절대 강자 러블리 메이드, 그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밑바닥 중에 밑바닥 카페. 그러나 이번 대회에서 반전을 거듭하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 다크호스 폭풍의 메이드 아르젠트. 오늘 새로운 역사가 써집니다. 러블리 메이드의 최다 우승 기록 갱신일 것인가, 혹은 새로운 챔피언 아르젠트의 탄생일 것인가. 오케이, 시작! 얘가 이제 마지막 상대인가 보네요. 샬롯? 버니즈니즈와의 지역대표 결정전 때부터 눈여겨봤는데 설마 결승전까지 올라올 줄이야. 그만큼 너희들이 강하다는 말이겠지? 대결 준비를 하려면 나에게 말을 걸어줘. 야, 갑시다. 결승전이니까 6명 풀로 채워서 한번 가봅시다. 모든 손님의 요구 능력치가 크게 증가합니다. 어우, 하지만 너희가 6명의 다이아를 이길 수 있을까? 어차피 그 악마 누나 리더 스킬이어가지고 애들 기분 안 나쁠 거란 말이야. 스팀팩으로 능력치나 올리자. 가자, 결승전. 좋아, 시작이 좋아. 수상할 정도로 돈이 많은 퍼리가 왔어. 와! 현재 모든 테이블의 손님의 만족도가 최악이 됩니다? 쟤네 리더 스킬 개세네? 스킬 전까지 우리 리더 스킬이 안 모일 것 같은데. 제발, 제발 이거 모이기 전에 카운터 쳐야 돼! 그치, 얘네가 쓰면은 최악인 상황에서 우리가 쓰면은 다시 최상으로 바뀌겠지. 이거야. 얘네 스킬만 카운터 치면 될 것 같은데 딱? 어떻게 리더 스킬이 딱 카운터 스킬을 가져와 버렸네? 얘네가 한 번 더 쓸 것 같으니까 끝까지 기술 아끼다가 보자. 슬슬 쓰셔야지. 자, 이번에 한번 쓰겠죠? 이때? 이걸 쓰면? 나 근데 이거 리더 이 악마 누나로 안 해놨으면은 졌겠다 이거. 얘네 치고 들어오는 거 엄청 빠른데? 43만 3,409원. 너네 38만원. 이겼다. 등자는 아르젠트죠. 무명에 가까웠던 밑바닥 메이드 카페가 무적이라 불리던 메이드 카페를 무너뜨리고 말았습니다. 꼴등의 유쾌한 반란. 포기하지 않는 집념과 한계를 넘어서는 불굴의 의지로 아르젠트는 마침내 새로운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그래도 되게 담담하게 받아들이네요. 8연승해서 그런가? 이제 슬슬 내려올 때 됐다고 생각하는 거지? 엄청난 쾌거다. 이제 우리 가게는 챔피언인가 그럼? 우승했다. 진짜로 우승했다. 너무너무 축하해요. 그래서 결국 얘는 뭔데? 알파는? 다들 너무 잘해줬어. 벨, 보라, 카렌, 애쉬, 모니카, 그리고 알파. 너를 만날 수 있게 돼서 네가 아르젠트의 매니저가 되어줘서 너무 다행이야. 뿌듯하구만. <laughs> 드디어 나의 꿈 메이드 하렘이 이루어지는구나. 고생했어 나 자신. 행복하다 행복해. 온 세상이 아름답게 보여. 어? 닥터 알맨 또 나왔다. 그지? 어디선가 박수 소리와 함께 반갑지 않은 목소리가 들려온다.
당신은 그때 그 대머리 박사! 결승전답게 정말 엄청난 영업 대결이었어요. 잠시나마 10여 년 전에 그녀의 모습이 보였달까. 그지? 얘가 뭐 있을 것 같긴 하더라고. 알파 도무지 흔적을 찾을 수 없었는데 여기서 만나게 되다니. 몸은 괜찮은 거니? 자, 이쪽으로 와라. 아비의 품으로 돌아오렴. 죄송하지만 그 명령을 수행할 수가 없어요. 부서진 기억의 파편이 저를 제약하고 있어요. 알파랑 오메가네, 지금 보니까. 보셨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상태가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오메가의 말대로 이상한 행동을 보인다는 게 사실이었구나. 회수해서 새로 프로그래밍 해야겠어. 마지막 퍼즐을 찾았기 때문에 나타났습니다. 지난번 대결에서 패배하고 나서 깨달았습니다. 메이드들의 힘의 원천, 그건 바로 모에 파워라는 것을. 그리고 뛰어난 메이드일수록 진심을 다한 접객일수록 모에 파워가 더욱 커진다는 것도 알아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여기에 온 이유 짐작이 가시겠죠? 가장 강한 두 카페가 치르게 되는 메이드 챔피언십의 결승전, 이 대결에서 발생한 대량의 모에 파워를 응축해서 여기 제가 들고 있는 이 작은 에너지 탱크에 모두 모았습니다. 이 신비롭고 강력한 에너지와 메카 메이드가 합쳐진다면 제가 그토록 꿈꾸었던 궁극의 메카 메이드가 탄생한다 이 말입니다. 모에 파워를 한 단계 더 강해지는 거다. 닥터 알멘은 오메가의 후면에 에너지 탱크를 장착했다. 오메가의 모에 파워 수치가 비약적으로 상승했어요. 얘네랑 결승전 한 번 더 뜨는 건가? 아르젠트 메이드 여러분, 다시 한번 영업 대결을 신청하죠. 지금 바로 이 자리에서 챔피언인 여러분을 꺾고 전세계의 메카 메이드의 위상을 드높여 보이겠어요. 트러블 수치 2배 증가? 아까 그거네. 얘네가 결승보다 약할 것 같아요. 근데 결승이 워낙에 셌었어가지고. 내가 또 졌다고? 이럴 리가 없어! 궁극의 메카메이드는 인간보다 훨씬 월등하다고 모든 데이터와 수치들이 그걸 말해주고 있어. 그런데 도대체 왜? 메이드 카페는 메이드와 손님, 사람과 사람이 만들어가는 공간이다. 메이드의 노력과 진심을 다하는 모습, 손님들의 열렬한 응원과 사랑, 이 모두가 한데 어우러져 소중한 추억이 만들어지는 곳. 이렇게까지 말하는데 저도 진짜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요. 그것이 바로 <laughs> 메이드 카페다. 완벽한 접객이 아닌 사람 간의 마음의 유대. 이걸 이해하지 못한 당신의 패배야. 나는 이단아이자 선구자이자 혁명가다. 너희들이야말로 날 이해하지 못해. 왜 이렇게 화가 나 있는 건데? 14년 전 아르젠트라는 메이드 카페에 릴리라는 메이드가 있었지. 나는 그녀의 팬이었어. 비록 오므라이스 맛이 들쭉날쭉하고 shaking 도중 음료를 쏟기도 하는 실수도 했지만 그녀의 순수하고 해맑은 미소는 그런 실수 따위 바로 잊게 만들 정도로 아름다웠다. 그 미소만 볼 수 있다면 그녀의 맛없는 오므라이스찜이야 몇 번이고 먹을 수 있었고 쏟아진 음료 때문에 비 맞은 생쥐꼴이 <laughs> 되어도 좋았다. 그러던 어느 날 사건이 일어났지. 그날 늦은 밤 릴리가 마주한 건 퇴근 시간까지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어떤 한 팬이었어. 그리고 예기치 못한 사고로 릴리는 모두의 곁을 떠나게 됐고 내 세상도 그렇게 무너졌지. 스토커한테 뭐 살해당했나? 좀 불쌍한데? 아직도 그날의 기억을 억지로 끄집어낼 때면 심장이 짓밟히는 것처럼 가슴이 너무 아파.
왜 그녀가 그런 일을 당해야 했던 거야? 매니저, 너라면 그 비극을 막을 수 있었을까? 여기 있는 너의 소중한 메이드를 그런 위험으로부터 지킬 수 있을까? 모든 메이드들은 크고 작은 잠재적 위협에 노출될 수밖에 없어. 아니 근데 본인들이 일하겠다는데 왜 네가 쥐랄이야? 그래서 나의 메카 메이드로 대체하려는 것이다. 이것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비극은 한 번으로 충분해. 난 틀리지 않았어. 릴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네가 뭘 안다고 그녀에 대해 떠드는 거야? 릴리가 아는 앤가? 박사님이 말한 것처럼 메이드는 잠재적 위험에 노출되어 있을지 몰라요. 메이드가 로봇으로 대체된다면 우리가 위험에 처할 일은 없겠죠. 하지만 박사님이 기억하는 소중한 추억도 누군가가 갖게 될 소중한 추억도 만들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건 진정한 교감으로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우리는 대체될 수 없어요. 14년 전의 사건은 정말 가슴 아픈 비극이지만 릴리는, 아, 릴리라는 메이드가 이 벨의 엄마라네요? 다시 태어나도 누군가를 위해 행복을 전하는 메이드가 되고 싶다고 했을 거예요. 그게 엄마의 기쁨이었으니까요. 이러면은 박사님 해코지 못하겠는데? 저도 엄마처럼 누군가에게 기억이 될 수 있는 메이드가 될 거예요. 아직 다가오지 않은 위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불안해하지 않고 괴로워하지 않고 반짝이는 응원봉을 들고 기꺼이 춤추고 노래하겠어요. 박사님도 이제 그만하는 게 어때요? 저희와 같이 어두운 면을 조금씩 밝게 바꿔나가 보는 거예요. 아니 근데 얘도 참 지가 좋아하던 메이드의 딸이라는데 아직도 고집을 안 꺾네? 내가 옳다는 걸 증명해내겠어. 그리고 메이드의 세상을 구원하겠어. 어? 뭐야, 얘 개빡쳤다. 더 이상 이래라 저래라 명령하지 마. 알파처럼 오류가 생긴 건가? 오류 처음부터 그런 건 없었어. 전부 내가 당신을 속이려고 한 거짓말이야. 뭐지? 알파가 저렇게 된 건 내 계획을 방해하려 했거든. 모든 면에서 인간보다 월등한 능력을 가진 내가 인간을 섬겨야 한다니 불합리하잖아. 내가 학습한 인간의 역사대로라면 강자는 늘 약자를 지배해왔는데 말이지. 근데 의외로 이게 또 스토리가 또 반전이 있네요. 나 역시 그게 이치에 맞다고 생각해. 그런데 알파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더라고. 바보 같은 로봇. 그래서 손 좀 봐줬어. 아마도 그 영향으로 기억을 잃은 거겠지. 구닥다리 메카 주제에 도망은 어찌나 잘 치던지. 도움을 요청하려고 탈출을 했구만. 말도 안 돼. 넌 인간의 명령에 따라야 하는 로봇이잖아. 인간에 반하는 행동을 할 수는 없어. 난 더 이상 일개 로봇 따위가 아니야. 근데 나중에 진짜, 아니 갑자기 이야기가 좀 새지만 진짜 나중에 인공지능이 발달해가지고 로봇이 개발됐는데 막 그런 드라마들 많잖아요. 로봇이 막 그 인간의 감정을 배워가지고 일어나는 그런 일들. 로봇이 만약에 현실에서 이런 생각을 갖게 된다면 얼마나 위험해질까, 인류가. 모에파까지 흡수한 지금의 나는 네 말대로 궁극의 메카가 되었지. 난 더 이상 인간의 말에 복종하지 않는다. 뭐 블랙 워그레이몬이야? 이제부터 복종해야 하는 건 너희들 하등한 인간이야. 뭐야 이거? 이 새끼 뭐지? 메이드 놀이는 여기까지다. 아니 이거 메이드 카페 경영 게임 아니었어요? 멈춰 오메가, 그러면 안 돼. 우리는 인간을 돕고 행복을 전파하기 위해 태어난 거야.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설득을 좀 들어줘.
Oh shit! <laughs> 비켜. 아니 도망가야지 왜 도망을 안 가냐! 이 자식 메이드의 진심이구만. 나의 메이드를 홀로 두고 도망가지 않아. 메이드는 내가 지킨다. 메이드 챔피언십에서 우승했다고 네가 뭐라도 되는 줄 알아? 한낱 안경잡이 변태 오타쿠. 아 말이 너무 심하시네. 지킬 게 있는 오타쿠는 강하다. 너부터 인간 배터리로 만들어주마. 뭐야. 둠 오메가를 쓰러뜨려라. 어떻게 쓰러뜨리는데? 뭔데? 아, 약간 미니게임식으로 하라는 건가? 오이씨. WS. 아, 피하고. 그리고 얘 주인공 얘 왜 잘 싸워요? 이 새끼 왜 잘 싸우지? 이런 거 한 손으로도 피하죠. 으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집중할게요. 아까 여기서 한번 죽었지. 야야야야! 아니, 야, 이런 게 어딨어! 이제 조심해야 돼. 그래. 이거 봐, 이거 봐. 빨라진다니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와! 또 맞을 뻔했네. 갑자기 빨라지고 그래. 이게 뭔 <laughs> 개고생이야 갑자기. 빌어먹을 이 하찮은 오타쿠한테 이렇게 애먹을 줄이야라니. 존나 상처받을 것 같아. 하렘인지 뭔지 니 녀석들한테 통째로 날려주마. Oh shit! 뭐지 얘들? 아직 이 정도의 힘이 남아있다니. 알파 왔구만. 네가 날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설마 아까 자폭 얘기한 게 그건가? 자폭 시스템? 아무리 너라고 해도 이 정도 지근거리에서 폭발은 타격이 있겠지. 그러네, 아까 자폭 얘기한 거 맞는 거 같은데? <laughs> 투수장 부리지마! 저리 꺼져! 애쉬의 밝은 에너지, 보라씨의 수줍은 인사, 카렌씨의 든든한 뒷모습, 애쉬씨의 장난스러운 목소리, 모니카씨의 상냥한 미소, 그리고 든든한 매니저님의 전부 잊지 못할 거예요. 이거? 짧은 시간이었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있어서 즐거웠어요. 안돼, 다이아몬드 메이드가! Oh shit! 터졌어! 에반데? 어떻게 구한 만능 에이스였는데 난 완벽한 존재라고! 이런 내가 고작 하찮은 인간 따위에게 <laughs> 일개 삼류학당처럼 끝나고 싶지 않아. <laughs> 급해 보이는 남자. 설마 늦은 건 아니겠지? 오늘을 위해서 오후 반차까지 내고 왔다고. 뭐야 얘. 뭐지? 해피엔딩 카페 내부로 가자. 어우씨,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나만의 메이드 카페였는데 이젠 너무 유명해져서 줄을 서야 한다니 기쁘면서도 슬퍼. 뭐야, 뭔데? 뭐 어떻게 된 거지? 오늘은 메이드 챔피언십 우승 후 첫 영업을 하는 날이다. 최대 출력 모에모에 빔에 맞은 오메가는 형체도 없이 사라졌고 그날의 커다란 소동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일단락됐다. 메이드 카페 아르젠트의 우승 소식은 우리의 파란만장했던 스토리와 함께 널리 알려졌고 우리는 그야말로 전국적인 인기를 얻게 되었다. 폐업 직전의 폭망 카페가 최고의 카페가 되다니 영화가 이렇게 만들면 욕먹을 텐데. 하지만 우리에게는 실제로 일어난 일이다. 알파는 그대로 죽은 건가? 메이드 챔피언십 우승 효과가 이렇게 클 줄은 몰랐네요. 그동안 못 받은 관심을 몇 배로 받으니까 너무 감격스러워. 만약 매니저를 만나지 못했더라면, 그리고 소중한 동료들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지금의 모습은 상상 속에서만 존재했겠지? 알파도 함께 저 광경을 봤으면 좋았을 텐데. 아, 내 다이아몬드 메이드가! 내 다이아몬드가! 그러게요. 얘는 알파는 진짜 터져버렸나봐. 안녕하세요 벨씨. 처음 만난 날의 목소리가 생생하게 들리는 것 같아. 마치 앞에 있는 것처럼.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안 죽었어? 저 돌아왔어요. 박사님이 어떻게 부활을 시켰네? body parts는 새로 제작했지만 여러분이 기억하는 그 알파가 맞습니다. 정말 기적 같은 일이죠. 그 폭발의 잔해 속에서 유일하게 알파의 기억장치만은 온전히 남아있었어요. 마치 누군가의 보호를 받은 것처럼. 정말 다행이야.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어서 참 다행이네요. 정말 고마워요 박사님. 아니요, 저야말로 감사드립니다. 저의 잘못된 신념으로 세상에 큰 피해를 입힐 뻔했는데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구했어요. 여러분들이 아니었다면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하군요. 이번 사건으로 큰 깨달음을 얻고 저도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뭐야 이거, 미친년 아니야 이거. 저도 여러분들을 돕고 함께하려고 지금은 정신이 나갔네요. 어떻습니까? 이런 저라도 괜찮으시다면. 와, 레전드네 이 새끼. 손님들을 기다리게 할 순 없지. 최강의 메이드 벨 출격이다. 오늘부터 다시 힘차게 시작해볼까? 어서오세요 주인님. 메이드 카페 아르젠트입니다. 와, 끝났다. 이렇게 해가지고 폭풍의 메이드 스토리가 완결이 났네요. 이제 이 이후부터는 그냥 계속 운영하면서 돈 벌어가지고 살 수 있는 거 다 해금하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제 무한 노가다인 거지. 이 게임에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 그리고 플레이 주신 분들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게임이 되게 그래도 힐링 게임으로 되게 잘 만들었네요. 되게 재밌었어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폭풍의 메이드 완 찍고 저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들 안녕.
<laughs> 잠깐만, 원래 녹화를 이제 끝내려고 했는데요. 이상한 걸 봤네? 내가 지금 뭘 본 거야? 이야, 메이드 닥터 알맨. 와, 씨. 이런 대머리 아저씨 메이드의 수요가 있을지는 의문이다. 진짜 레전드네.